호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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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백이입니다.
나, 나 할까?
오늘은 제가 드디어 집을 사서 이사를 왔어요. 음, 대출금 일억. 음. 과연 저는 일억을 다 갚을 수 있을지. 음. 자, 그럼 바로 이삿짐을 풀어보도록 할까요? 자,
아, 목말라. 어? 이삿짐 트럭이네. 내가 도와주러 갈까? 저기, 저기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늑대 후예 늑이.
제가 좀 뭐 좀 도와드릴까요?
아니 아니야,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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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니, 괜찮아. 아니, 어떻게 이웃
아니 아니 괜찮다고 괜찮다고.
살아야죠. 아니, 아니에요. 안녕하세요.
어, 일단은 금, 금, 그, 아 잠깐만, 뭘 그렇게 가지고 가니?
도와드릴까요? 아유.
<laughs> 얘야?
네?
뭘 그렇게 들고 가니? 다이아는 뭐지 이거?
아니, 도와주러.
다이아 왜 계속 나오지?
아, 저, 아유. 여기요, 도와줬어요, 제가. 나 트럭, 일단, 가, 갑바도 있네요.
아 그래 그래. 아 네? 아 갑판 또 언제 봤다. 응. 아니 꼬마야,
네?
언니가 좀 이삿짐 정리로 좀 많이 바쁘거든? 다음에 다시 올까?
네. 아니, 그러니까 제가 도와주러 온 거 아니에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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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자, 어, 이건 어디 할까? 상자는? 자, 제 윗집에.
아니 잠깐만 잠깐만 꼬마야. 야?
네?
아, 나 괜찮거든 꼬마야?
아니에요.
저기 이름이 뭐니 그나저나.
저요?
어.
제 이름이 뭘까요?
아니 저기 얘야? 아 그래도 이삿짐 센터가 많이 해놨네.
네?
화장실 좀 가보. 아이 제발 좀 꼬마야.
<laughs>
내, 에, 내 새 집. 오 여기 변기.
침도 있네. 와, 이렇게 비싼 티비를.
오 샤, 샤워기가 없어. 저기 꼬마야,
네?
좀 내려가 줄래 꼬마야? 뭐해 꼬마야?
아니에요.
꼬마 이 다이아 뭐야?
네?
이 다이아 뭐야?
네? <laughs> 저기 있던데요.
어? 아 그래? 왜 가져가 꼬마야?
네? 다이아 내놓으라고.
<laughs> 아니 아니 꼬마야, 내 다이아야.
내놔! 할 수 없지. 저기다 내가 가져가.
아니 할 수 없다니, 이거 내 거야.
이거 뭐야? 다이아.
아 노트북이랑 다 녹여.
내 다이아 어디 갔어?
아 목말라.
아, 가져가려고 했는데.
아, 아 콜라나 마셔야겠다. 아,
어디 보자. 인테리어 제가 요즘에 제가 인,
꼬마야. 아니, 아니, 꼬마야. 알겠어, 알, 알, 알겠어, 알겠어. 꼬마야, 조용히 좀 해봐. 꼬마야, 어딨니?
네.
꼬마야, 꼬마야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네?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왜요?
일로 와봐. 꼬마야, 꼬마, 아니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잠깐만요.
이거 보여, 이거 보여.
잠깐만, 이거 좀 해주고요.
이거 보여, 이거 보여.
왜요?
이거 보여, 이거 보여. 이거 보여.
뭐고요?
이거 콜라, 콜라, 콜라.
이거요?
아니, 아니. 이거 콜라, 콜라.
콜라, 콜라, 콜라 좋아요.
아니, 아니, 콜라 줄 테니까 집에 가.
콜라. 네?
콜라 줄 테니까 집에 가.
알겠어요.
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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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
안녕히 계세요.
어, 가, 가. 내 물건은 저기 상자에 다시 넣어놔.
네.
응. 아.
안녕하세요. 또 왔어요.
아, 저기 꼬마. <laughs> 꼬마야? 언니가 지금 너무 바쁘거든.
네? 아니에요. 안 바빠요. 제가 도와주는데 왜 이렇게, 이렇게 가라고 해, 해요. 네?
아니, 그게 아니라 꼬마야.
어디 보자. 이, 이런 걸 한 다음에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걸 딱 하고. 어, 깜짝이야.
꼬마야, 액자는 이렇게 거는 거야, 이렇게.
액자, 어디, 액자가 어딘데요?
아, 내가 먹었어.
어. 그래가지고, 어디 보자.
원하는 그림이 안 나와.
또 이런 걸 어디, 또, 어디 보자. 또 할게.
아니, 꼬마야, 이제 할 거 없단다.
있는데.
뭐, 뭐, 뭐가 있니?
또 한 개 있어요. 잠깐만요.
꼬마야, 이제 다 끝난 거 같아.
꼬맹이 아니거든요? 저 지금 열세 살이거든요?
어, 그러면, 어. 아, 열세 살이야?
네.
나 열일곱 살, 응. 야, 내 그림 내놔.
아침이다. 잠깐만요. 제가 먼저 갖고 올게요.
또, 다 뭐야.
어찌 맛있는 거 있다.
지나, 얘야. 너 술 마시니?
네? 네? 왜 술 마셔요, 제가?
너 술 마시니? 너 이거 뭐야?
네?
나, 나 스무 살이야, 스무 살.
네? 어, 어, 아, 네, 왜, 왜, 왜요?
꼬마야, 이거 뭐야? 이게 뭐야, 이거?
이거 물.
이거, 왜 진한 물일까?
그러게요. 한번 마셔볼까요?
너 이거 술 아니니? 안 돼, 안 돼, 마시면 안 돼, 마시면 안 돼.
에이, 이게 뭘까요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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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줘, 그거 줘, 다시 줘.
알겠어요.
어.
예!
아! 빨리 빨리.
아, 새끼, 새끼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이거 혹시 내 이삿짐 센터에서 나온 거니?
그리고, 네?
이삿짐 센터에서 나온 거니?
아니요? 이제 새로 와- 오셨으니까 제가 먹을 거 갖고 올게요.
아, 저기 꼬맹아 필요 없거든.
아, 필요 있어요.
뭐. 아.
이게 얼마나 비싼 고기인데. 이거, 이거 보이세요?
꼬마야, 이거 우리 냉장고에 있던 거 아니니?
네?
이거 우리 냉장고에 있던 거 아니니?
없어요. 아, 진짜 때려 잡은 거예요. 때려 잡은 거예요. 때려 잡은 거예요.
<laughs> 아, 너가 때려잡은 거야?
네. 이게, 이게 십만 원짜리인데 어디서, 어?
나 그거 육십사 개 있어.
안 줄까요? 어? 그럼 소고기, 소고기, 소고기 어때요? 소고기.
나 소고기 육십사 개 있어.
흥.
자, 여러분, 그럼 저는 마당을 꾸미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엔 잔디가 유행이지. 오, 이 층 테라스도 있네. 야, 꼬맹아.
야! 아, 왜 때려요?
이거 내 테라스야. 오지 마.
안 돼! 올 거야. <laughs> 안 돼!
<laughs> What?
<laughs>
<laughs> 꼬마야.
이거 보세요.
꼬마야?
네?
거기 내 테라스.
네?
내 거거든, 꼬마야?
야!
꼬마야, 내려가려.
네? 싫어요.
<laughs> 꼬마야, 꼬마야.
싫어요. 싫어요. 아, 제가 먹을 거 주세요.
이러다가 우리 둘 다 옥석에서 떨어져.
먹을 거. 먹을 거 주세요.
아이,
아, 방송하고. 근데 이 트럭 저 가져도 돼요?
안 돼, 그거 내 거 아니야.
내 트럭이 왜 이렇게 동물처럼 생겼지?
뭐라고?
트럭이 동물처럼 생겼어요.
어떤 동물 좋아하니?
저요? 저요? 저 닮은
어, 돼지 좋아하지 않니?
뭐라고요?
돼지 좋아할 것 같이 생겼네.
에이, 거짓 아니에요. 아, 뭐라는 거예요?
혹시 남돼지란 사람 아니?
어디 갔어요? 몰라요.
아, 그래? 여긴 촌이라 그런지 동물들이 많네.
네.
아.
응? 할 수 없지.
내 집에 왜 들어가? 내 집에 왜, 남의 집에 왜 들어가? 남의 집에 왜 들어가? 남의 집에 왜 들어가? 그치?
<laughs> 아, 거기서 나만이 들어갔거든요. 왜 이렇게 되죠?
이건 뭐야?
이 층에 뭐하러?
그냥.
여기네. 꼬마야 좀 나갈래? 이 담배 그림은 뭐니? 그래. 아이고. 어, 그래, 이 그림 낫네.
언니.
어.
언니. 이, 여기 잠깐만, 여기만 봐. 없어. 없어.
아니, 나가라고, 우리 집에서. 야, 대출이 삼십 년이야.
알겠어요. 아, 여기, 여기 한 번만 가봐. 여기, 여기, 여기 한 번만 가봐, 여기.
왜?
아, 반대편에서, 반대편에서.
아, 겁나 까칠하네. 여기 반대편에, 반대편에 창문 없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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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안 들어가가지고 반대편.
아,
여기, 여기.
알겠어. 아니, 이게 한복 입고 웬 갑옷이라냐. 누구, 꼬마야 어딨어?
네, 아직 여기.
꼬마야?
되게 귀엽다.
백이는 난데?
아, <laughs> 되게 귀엽다.
누구야, 이름표 떠. 누구야, 이름표 떠, 누가.
<laughs> 아, 아파. 아, 아파.
나가, 그럼.
아, 저, 저, 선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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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물.
뭔 선물?
선물.
뭔 선물?
네, 잠깐만요.
야, 집들이 선물 내놔. 어, 고마워.
네.
아니야, 됐어, 이제.
<laughs>
어, 야, 양털 필요했는데 잘 됐다, 야.
아, 이런. 잠깐만요.
어, 백이 유튜브 보면서 사이다나 마셔야지, 백이 사이다. 아, 너 뭐야?
오, 재밌는데?
<laughs> 너 뭐야?
<laughs>
너 뭐야?
아, 나갈게, 나 할, 나간다, 내가.
<laughs> 뭐해? 아니, 배를 누르고 들어와야지.
알았어요. 띵띵, 띵띵.
아, 누구세요?
띵띵.
아니, 누구세요?
<laughs> 여기, 어.
어, 내 문! <laughs> 아니, 전화 거세요?
띵띵. 아, 맞다. 아, 뱃소리예요, 뱃소리.
아, 몰라. 일단 사이다나 마시면서 백이 유튜브나 봐야겠다.
음.
음. 오! 아, 큐브 점프맵 하셨구나. 음.
아, 잘 됐다.
아, 아, 재밌네, 재밌네. 아, 아깝다, 아깝다. 꼬마야, 사이다 마실래?
꼬마야?
아이, 아이고.
아, 술을 내 거, 응, 내 술.
어디 계시나?
자, 이거 사이다, 사이다 먹고 가렴.
여기 있다. 난 내기, 난 내기 티비나 봐야겠다. 야, 완전 재밌다, 여기. 월 구독자가 열 명? 오, 엄청 감사한 건데.
저기 아직 느기님 방송 안 올렸거든, 느가?
구독자가 열 명? 어, 이거 누가 줬지, 이거?
내가 준 거야, 마셔.
잠깐만요. 헐.
사이다야.
감사합니다. 이렇게 생겼네.
어, 그래. 아, 배고파. 아, 아, 시원하네.
난 여기서.
아, 맞다. 내 침대 어딨지? 침대 발송 안 됐나? 응.
아, 그거 제가 이 층에 놔뒀어요. 인테리어 전자기.
어, 차, 차, 찾았어.
네.
거실에서 자는 게 꿀맛이지. 꿀잠. 아, 졸려. 오, 삼인치. 아, 뭐야!
아, 아, 이거 뭐야, 이거. 뭐야, 이거.
너 침대 없니, 꼬마야?
아, <laughs>
꼬마야, 내 침대 좀. 꼬마. 아니, 자, 여러분. 오늘은 느기와 함께한 동네 누나 컨텐츠의 첫 번째죠. 자, 동네 누나 컨텐츠를 하면서 느기와 함께 콜라보를 하게 되었고, 느기는 소프트큐브의 에이스나 다름없는 어, 소중한 팀원이죠. 자, 느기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 느기입니다. 안녕하세요.
자, 잠시 연결 그것 때문에 잠깐 잠깐 지지직거리는 소리와 함께 느기의 목소리가 잘 안 들렸을 수도 있어요. 그 점 많은 양해 바라고요.
네, 그 점은 제가, 아, 죄송해요.
그럼 이만 좋은 하루 되세요.
아, 왜 때려요?
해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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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석, 해피 추석.
안 돼, 안 돼. 나 때려 잡은 거예요. 나 때려 잡은 거예요. 나 때려 잡은 거예요.